올해도 어김없이 돌아온 추석맞이 전통시장 사랑나눔 행사가 언택트로 진행됐습니다. 전통시장 사랑나눔 행사는 KB국민은행이 이천십일 년부터 시작해 매년 설 추석마다 전통시장을 찾아가 온누리 상품권으로 물품을 구입해 어려운 이웃에게 전달하는 행사인데요. 지금까지 이 행사를 통해 약 사십칠억 원 상당의 물품을 총 칠만 사천여 가구에게 전달했다고 합니다. 올해는 국제구호단체 기아대책과 함께 전통시장을 찾는 대신에 전통시장 모바일 장보기 앱을 이용해서 어려운 이웃들에게 전달할 물품을 직접 구입했는데요. 이 모바일 장보기 서비스는 시장 내 각 상점에서 판매하는 상품들을 구입하면 집 앞까지 물품을 배송해주는 시스템으로 현재 서른일곱 개 시장에 입점해 있다고 합니다. 요즘 시장 정말 간편해졌죠? KB국민은행은 이번 추석에 전국 열여섯 개 지역 영업그룹에서 모바일 장보기 앱과 온누리 상품권으로 전통시장에서 가구당 육만 원의 식료품 및 생필품을 구매해 어려운 이웃 사천오백여 가구에게 전달할 예정인데요. 어려운 상황이지만 모두에게 마음만큼은 따뜻하고 풍성한 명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